오르타, 이번엔 무슨 임무지?
도망친 강도를 잡는 임무야. 이쪽 방면으로 도망쳤다는군. 그나저나 의외네. 저번에 너와 다툰 일 꽤 오래 갈 줄 알았거든.
아, 그 일? 그건 정의를 증명하지 못한 내 탓일 뿐이다. 여신께서 문제가 있을 리 없으니 나의 정의로움이 부족했던 것이지. 그러니 다시 정의를 바로 세우면 될 일이다. 강도는 명백한 악! 이 자키엘이 반드시 처단하겠다!
꿈보다 해몽인가? 뭔가 엇나간 것 같다만. 뭐, 먼저 임무부터 끝낼까? 오늘도 무사고 임무 완료로군. 자, 이제 강도를 데리고 돌아가.
악당은 즉결 처분한다!
뭐야?
응? 왜 나를 막는 거지, 오르타?
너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 무방비로 있는 사람을 멋대로 공격했잖아.
정의의 영웅으로서 이런 악당은 살려둘 수 없다!
우리의 임무는 이 강도를 기사단에 넘기는 거야. 재판을 거쳐서 처벌하는 건 다른 사람들의 역할이라고.
과거 나는 감옥에서 많은 범죄자들을 봤다. 그들은 남을 이용하고 더럽히고 파괴할 생각으로만 가득했어. 누명이라면 모를까, 악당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여신과 정의를 위해서 악은 모두 없애야 해! 여신이 곧 정의다! 그분의 권한을 위임받은 나 또한 정의의 기준이지! 개미의 생각이 중요하지 않듯 사람도 마찬가지다! 위대한 여신의 뜻에 따르기만 하면 돼!
전혀 말이 안 통하네. 막무가내야. 계속 이렇게 고집부리고 제멋대로 행동할 셈인가?
여신께 배운 대로 해야만 한다. 이것이 정의로운 행동이란 말이다!
알았어, 자키엘. 우리의 계약은 여기까지야. 복귀하는 대로 성목으로 돌려보내줄게. 웬만한 일은 그냥 넘어가겠지만 아무나 함부로 해치려는 태도는 절대 용납할 수 없어.
안 돼. 나는 돌아갈 수 없다. 언제 소환될 줄 알고 다시, 또다시 혼자가 될 순 없어!
너에게 기회가 소중하듯이 다른 사람의 목숨도 소중하다는 걸 모르겠어? 이 정도로 각자 추구하는 게 다르면 헤어지는 편이 나아. 이런저런 일이 많았지만 그동안 수고했어. 어쩔 수 없어. 정보 하나가 아쉬운 상황이지만 계속 이러면 큰 위험에 처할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아, 그런가? 이것이 영웅에게 찾아온다는 갈등인가? 좋다. 네 말에 따르겠다. 앞으로 독단적으로 행동하지 않고 네 의견을 수용하지.
뭐, 뭐야? 너답지 않게 갑자기 왜 그래? 내키지도 않는데 억지로 그럴 필요는 없어.
아니다. 동료와의 갈등은 영웅의 숙명. 이것을 뛰어넘으면 한 단계 더 진화하겠지. 원래 동료끼린 서로 싸우기도 화합하기도 하는 법. 그러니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오르타. <laughs>
이거 왠지 나만 바보가 된 기분인데. 됐다 됐어. 머리 아프니까 보고나 하러 가자.